사전 활용하겠습니다. 자, 말소리는 형식이야. 그러면 의미는 내용으로 사전을 통해 단어의 말소리도 알 수 있고 의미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요게 이제 요렇게 온 게 요게 표제어라 그러지, 그지? 표제어고요. 이 들다 이게 발음이야. 발음 정보. 사전에는요, 이 표제가 올라갔지. 그럼 옆에 이렇게 갈로, 요 갈로 해가고 있는 게 이게 발음 정보고, 들다, 들어, 드니, 도, 활용 형태도 나타나고, 이거 동, 품사 정보도, 동사라는 거야. 품사 정보도 나타나고, 그리고 자, 문형 정보. 얘는요, 뭐뭐에, 어디 어디에 들다 해가지고, 이 들다라는 것은 주어는 안 나와. 주어는 항상 나오니까 주어 외에 부사어, 이것도 으로 들다, 어디 어로 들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필요한 문장 성분. 이건 들다는요, 주어하고 부사어들이 필요해. 얘 두 자리 서술어야. 이거 두 자리 서술어라는 정보도 줍니다, 사전에서. 그리고 이렇게 예문, 밖에서 속으로, 속이나 안으로 향해 가거나 오거나 하다 해가지고, 그래서 요, 요건 예문, 용례, 예시야. 중심적, 맨 일 번이 중심적 의미지, 그지? 이렇게 사랑에 들다, 아, 사랑에 들다. 부사요. 그리고 빛, 볕, 물 따위가 안으로 들어오다. 주변적 의미지, 그지? 방에는 볕이 잘 든다. 에, 방에 볕이 잘 든다. 세 번째, 방이나 집 따위가 있거나, 따위에 있거나 거처를 정해 머무르게 되다. 호텔에 들다. 새 집에 들다. 그리고 속담도 나오고요. 속담도 나오고요. 속담 의미도 나오고요. 이 사전 안에 다 들어있는 거야, 이게. 들다, 사 이렇게 하면 요렇게 어깨에 앉은 숫자가 있으면 이거 뭐야? 동음이의어지. 동음이의어고, 밑으로 이거 이렇게 있는 건 이거 뭐라고? 다이어다, 그지? 마찬가지로 들다 소리고요. 이거 활용, 그리고 동사고 어디를 어디에 들다. 이거는 세 자리 서술이 되겠지. 세 자리 서술어가 되고, 요렇게 얘가 나오는 것은 두 자리 서술어고요. 주어는 왜 안 한다고? 주어는 항상 있어야 되니까 안 하는 거야. 손에 가지다. 요게 중심적 의미지겠지. 요게 중심적 의미고, 그리고 이렇게 요런 표시된 것은 예, 용례지, 용례. 그리고 요것도 예. 그리고 관용구가 있으면 관용구도 나오고요. 그 예도 나오고요. 그래서 사전에는요, 체험과 조사의 결합형 및 용언의 활용형에서 각각 결합 형태 및 활용 형태를 제시해주고 있고, 그리고 자, 요렇게 요런 표시는 발음을 제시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음, 품사가 뭔지 품사 정보도 두고, 주고, 그리고 문장 성분이 뭐가 필요한지 필수적 성분만을 제시, 문형, 문형 정보도 주고요. 이렇게 요런 게 사전에 다 들어가 있다. 그리고 옆에 거는 다 우리 사전적 의미는 사전 그대로 의미야. 이거 개념적 의미라 그러고, 이거 비문학에서 쓰이는 거고, 함축적 의미는 문학에서. 밤은 그냥 사전적 의미는 밤 시간이지만 우리 문학 작품에서는 역경, 고난 이런 걸로 쓰이지, 그지? 그래서 함축적 의미, 다른 말로 내포적 의미라고 한다. 표제어란, 표제어는 앞에 사전에 실리는 게 표제어고, 중심적 의미면 일 번에 있는 게 중심적 의미고, 손에 비누칠하다 이게 중심적 의미고, 밑에 바쁜데 손이 모자란다 노동력, 그리고 엄마 손이 커서 슴슴이 크다는 것은 것이고, 그 일은 선배의 손에 떨어졌다, 선배의 영향력, 권한 이런 것이고, 장사꾼 소환, 손에 놀아났다, 소환에 놀아, 놀아났다 이런 거고, 요런 자, 다이어 밑에 이제 그렇게 나오고, 자, 사전 활용 보자. 처음에 자, 사전에는 다이어가 하나의 표제로 실리면, 실리며 하나의 표제로 실린 단어를 우리 표제어라고 한다. 자, 표제어라고 하고요. 자, 뛰어, 뛰어, 이거 발음 나오지? 뛰니에서 뛰다의 활용 형태가 나오지, 그지? 활용 형태도 제시해주고 있고요. 자, 무엇 무엇을 통해 뛰다 이는, 자, 주, 무엇 무엇으로 보니까 뭐가 필요해? 부사가 필요하다는 걸 알 수 있어. 그리고 뛰다 일과 뛰다 이는 품사는 뛰다 일, 뛰다 이 품사 보자. 뛰다 일 동사, 뛰다 이도 동사. 동사인 걸 알 수 있네. 동사이다. 사전에서 요거는 뭐야? 예를 든 거지, 그지? 각각의 의미에 해당하는 용례를 들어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뛰다 일과 뛰다 이는 의미적 연관성이 있는, 얘는 이렇게 어깨 앉는 애는 연관성이 없, 없지, 그지? 없는 뭐 동음이의어 맞네요. 그 다음에 뛰다 일에 삼, 뛰다 일에 삼 여기에 왜 용례 갑이나 가치 따위가 갑자기 오르다. 그러면 공급이 부족하여 값은 뛰게 마련이다. 어, 맞네. 가격이 오른 거니까. 어.
그다음 이다 이, 이다 이 요 어깨에 있는 거 이에 이 이거 어떤 자격으로 일하다. 이거 이거네. 어떤 자격으로 일하다. 그는 이번 경기부터 선수 겸 코치 자격으로 뛴다. 어, 맞네. 어떤 자격으로 일하다. 오. 그 다음에 바르다 일, 바르다 이, 삼은 의미적 연관성이 없는 별개의 단어 맞죠? 동음 이의어는 따로 돼 있잖아, 그지? 그 다음에 바르다 일과 바르다 삼은 모두 한 표제어가 두 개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는 다의어. 어, 두 개나 되네. 얘도 두 개 다의어 있네. 맞네. 오. 바르다 일과 바르다 삼은 바르다 일과 바르다 삼은 문장에서 서술어로 쓰일 때 필요로 하는 문장 성분의 개수가 같다. 이게 보자. 바르다 일은 무엇을 무엇에 주어까지 해가지고 세 자리 서술어고 세 자리 서술어고 바르다 삼은 어? 주어만 필요하네. 얘는 한 자리 서술어네. 뭐가 없잖아, 그지? 뭐가 없으면 주어만 필요, 필요하다는 소리야. 같은 거 아니다, 그지? 바르다 이름 문장에서 서술어로 쓰일 때 목적어와 부사어를 필요하다 한다. 어, 무엇을 목적어, 무엇의 부사어. 맞네. 그치? 오. 바르다 일의 이의 용례로, 바르다 일의, 아, 일의 이가 뭐지? 차직에 익은 흙 따위를 바르, 어, 흙 따위를 다른 물체의 표면에 고르게 덧붙이다. 흙을 벽에 바르다. 생선가시를 발라서 이거 아니지. 그지? 뭐 시멘트를 바르다. 이건 맞겠지. 그지? 그러니까 이건 아니다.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